예, 안녕하세요. 연합뉴스티비 장윤입니다. 그 유엔에서 안보 이슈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내일 중국 전승절도 아마 유엔 총회 메시지에서 어떤 변수가 될 수도 있을 텐데 김정은 위원장 방중 상황과 관련해서 대통령실 좀 어느 정도로 파악하고 계시는지요? 혹시 이와 관련해서 엔에스씨라든가 관련 대응 회의를 이미 뭐 소집하셨거나 계획에 대해서 좀 공개할 범위 내에서 좀 설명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네. 그 김정은 국방위원장의 중국 방문에 대해서는 지금 거의 실시간 보도를 통해서 저희도 저는 보고 있지만 아마 대통령께서는 훨씬 더 그 밀접한 정보들을 아마 보고받고 계실 겁니다. 근데 엔에스씨는 개최 여부부터 개최 결과까지 모두 다 비공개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. 저희는 특별한 입장을 밝히진 않고 어, 북한의 저, 주요 동, 정황과 그리고 정황 이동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보고 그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다 정도로 답을 드리겠습니다.